어디였더라?
저기요. 사장님 today인 글자가 너무 커서 거슬리네요.
이 사람. 야, 진짜.
사이즈 줄여주세요.
<laughs> 이거 봐봐. 내 방송 평소에 뭔가 이제 보시던 분은 아닌 것 같은데 배그할 때만 보시던 분 같은데.
앞으로 100번 넘게 볼 연두 정훈 영상입니다.
이 뭐냐 이거. 아, 이때 되게 멍청하게 죽었어. 자기장이 뒤쪽에서 오고 있어갖고 난 창문에서 오겠지 하고서 방심했다가 갑자기 깍두기 갖고 죽었어.
연두님 연두님 1등 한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근데 몇 시간 만에 1등 하셨어요. 히읗 히읗.
그치? 이렇게 달려들어가고 죽었거든요. 멍청하게. 아,
오늘 새벽에 일찍 자서 못 봤는데 1등 하셨나요?
네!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아픔 때문이었을까? 갑자기 연두령은 투수님의 말을 잘 듣고 좀 더 우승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냉철해집니다. 우승을 위해서 세 가지 선택을 하게 됐는데 1번 사막맵에서 플레이하기. 아, 근데 진짜 내 방송을 되게 열심히 봤다는 게 느껴져. 진짜. 에란겔보다 사막맵에서 생존율이 높다는 걸 깨닫는 연두령은 에란겔로 잡혔던 판을 버리고 사막맵이 나올 때까지 큐를 돌렸어요. 그래서 한 번 서로 바꿔서 딱 돌리고 복장도 이랬던 이거 저 복장 이제 문제야 저거. 저 셔츠랑 바지 다 팔아버릴까봐. 저런 거 막 비싼 거 입으면 더 눈에만 띄고 이렇게 딱 이제 학교에서 진짜 절대 눈에 띄지 않을 것 같은 그 뭔가 그 연두 패션. <laughs> 연두 패션. 이걸로 딱 입고 나서 이 승리의 복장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입으시면은 배그 1등 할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딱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딱 입으면 된다고. 완전. <laughs> 이거 이렇게 입고서 야, 너 연두 방송 보냐 이렇게 딱 물어보면은 학교에서 cloaking 쓸 수 있어요. <laughs>
오늘의 우승은 절대 운이 아니라 치밀한 준비와 전략이 뒷받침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실력이.
<laughs> 아무튼 실력이. 야, 이러면서 본론. 맞. 나 이때 비행기가 이렇게 해서 이 아래로 갔었거든? 근데 내가 이때 물을 가지러 갔었나?
매번 패션 지적했는데 어제 옷 바꾸고 드디어 편안해졌습니다.
나 맨 마지막에 떨어질 생각 없었는데 물 마시러 갔다 오니까 이미 이쪽에 있더라고. <laughs> 이거 얻어 걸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장이 이렇게 잡혔더라고. 으아! 하고서 이렇게 떨어졌다? 이렇게 마지막에 떨어져갖고 <laughs> 여기를 갈 생각 없었어요. 이제 그냥 물 마시고 오다 보니까.
이런 착한.
자, 그래서 이래서 비행기가 거의 마지막 경로에서 내렸고 여기서 파밍을 시작했는데 이제 진짜 막 사람들이 내 차 위치 보러 가려고 차 보러 갈 때도 그냥 파밍하라고 하는 애도 있었어요.
그거 알아.
근데 나 무시하고 차 위치 미리 insert 키로 찍고서 막 가갖고 정말 파밍, 그러니까 차 먼저 차고 그 다음에 파밍했어.
산으로 가도 연두보다는 잘해.
그래서 근데 별로 든 게 움프랑 스크스, 뭐죠? SKS? 막 진짜 꼬진 저격총 그거 들고서 이렇게 갔다가, 와, 나 근데 AR 안 들고 깼다는 게 정말 커. 여기서 이제 자기장 준내 맞으면서 완전 실피로다가 <laughs> 막 첫 번째 자기장 이렇게 뚫고 두 번째 자기장에서도 막 실피로 계속 진짜 막 걸어가는데, 봐봐, 이거 누가 적어놨네. 현재 유효 장비 움프 SKS 4배율 이렇게 딱 들고서 <laughs> 구상 빵개 붕대 17개 이 인벤 이거 들고서 저기 원 안까지 들어갔어.
얘야, 이것 좀 볼 테냐? 이 헬미가 배그라는 게임에서 마지막으로 1등 했을 때 이야기란다.
진짜. 여튼 이거 들고서 갔어. 겨우 이거 들고.
이게 바로 전역한 애들이 군대 이야기하는 거랑 부장님이 자기 사원 때 이야기하는 거랑 같은 거지. 그래도 오늘은 봐준다. 2시간 남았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파밍하느라 약간 늦게 된 연두쿠는 자기장을 맞으면서 자기장 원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컸어. 진짜.
잠깐. 연두가 시집. 손녀? 헛소리 하지마 임마.
봐봐, 이거 탄착군 만드는 거. 이거 계속 내리면서 연습했잖아. 이렇게. 와, 근데 진짜 정말 잘 만들었다. 잘 맞네, 봐봐. 야.
얘 손녀야. 이 할머니가 배그 1등 했을 때 얘기를 들려줄까? 아, 할머니 그 얘기만 몇 번째인 줄 아세요?
맞아. 아, 좀 들어주라. <laughs> 불쌍하지도 않니? 맞아, 여기서 진짜, 와.
연두쿤이 애들임.
이거 봐봐. 첫 번째 원이 이만큼이고 두 번째 원이 이만큼인데 여기서 가고 있어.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기름 없어서 여기서 차량 바꾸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헤매갖고 이렇게 한번 꺾었다가 <laughs> 그 와중에 이걸 그렸어.
님께 기분이에요.
쪽팔리게. 아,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이렇게 확인 사살 해버리시네요. 진짜 막 이렇게 막 길 헤매갖고 막 그 와중에 한번 이렇게 털었다가 이렇게 딱 들어가서 원 들어가갖고, 맞아. 여기 이렇게 다 적어주셨네. 피로감이 많은지 중간에 최적 동선을 벗어나고 헤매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너무 늦은 탓일까. 첫 번째 원이 좁혀지기 시작하고 두 번째 원이 완성되기 전에 겨우 동남쪽 창고에 도착해서 또 여기서 붕대 10개를 또 먹었어. 여기서. 야, 원 이쪽도 가갖고 뭐야, 그 중에 촉바 촉촉 가로시 뭐야 이거. 네, 돈에 신경도 안 써서 이때 돈의 소리 들리지도 않았는데 언제 놀렸대 또 이렇게 구워진다고 막 준내 놀리는 거 봐. 파란색 원 2차 자기장, 하얀색 원 3차 자기장. 와, 자, 노잼사 겨우 피해갖고 이제 핵 때문에 90명 내렸었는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죽더라고. 근데 핵 유저도 죽어서 정말 다행이었던 것 같아. 자, 그래도 원이 딱 이렇게 잡혔어. 짠.
주택 맞아. 이거 진짜 막 적한테 맞으면서 되게 건물 안쪽으로 준내 존버했어. 무조건 필드 안 나 있고 그냥 건물 보이는 대로 그냥 들어가서 준내 존버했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서 이제 스카스에서 AKM 들고서 이렇게 구탄 120발 들었는데 와, 진짜 반동 개심하더라. AKM은 되게 못해. 파란원 4차 자기장 정말 막 존버하면서 최초로 적을 발견하지만 때가 아님을 직감하고서 조용히 기다렸어요. 여기서 여기로 들어갔었나 아까? 아니구나? 아닌데? 여기 아닌데. 기억이 안 나. 자. 야, 이때가 top 5래. 자기장이 좁혀지기 전 50초 전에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도중에 적이 나를 쏘지만 엄폐물이 있는 곳으로 이동했어요. 여기, 아, 맞아. 여기. 야, 진짜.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어제 있었던 일인데 오늘 있었던 일이구나. 그때 벌써 기억이 잘 안 나네. 야. 사람들이 차 타냐고. 맞아. 이때도 막 엄청 뭐라고 했어. 연두님 차를 왜 타요? 막 이랬는데 이거 나 딘세쇼님 그거 보고 따라했어. 딘세쇼님 유튜브 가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차로 엄폐물 만들어서 각을 좁히는 뭐 그런 거에 대해 설명해주는 영상이 있거든? 그래서 그게 생각나갖고 저거 따라했어. <laughs> 아, 진짜야. 근데 그건 솔직히 딘세쇼님이 잘하니까 저렇게 하는 것 같고 대놓고 나 저기 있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죠, 솔직히. 아, 여기 맞아. 이것도 컸어. 마지막 3명 남았거든? 근데 내가 여기서 쟤를 딜을 넣어갖고 같이 잡아줬어. 봐봐. 3에서 2로 줄었잖아. 근데 상대 되게 못 쏘던데? <laughs> 마지막 1대1 남았던 친구 진짜 더럽게 못 쏘던데? 와, 이때 딜 잘 넣어줘갖고 막 3명 중에 이제 1명 죽고 이제 1대1. 야. <laughs> 장비 진짜 집에 5인패만 3대야 진짜. 진짜 그래 이번엔 다르다. 야. 아. 야. 이때 근데 원이 너무 애매했었어 진짜. 원이 내 뒤쪽에 자기장이 너무 바싹 쫓아가고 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 방송 끌 때쯤에 내가 또 죽으려고 또 적한테 달려나갔나 이런 생각을 살짝 하긴 했는데 뒤에서 안 그러면 자기장이 너무 바싹 들어가고 내가 달려서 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맞아. 짜잔. 맞아. 그리고 진짜 막 AKM 안 맞아갖고 막 뇌정지 오는데 채팅 딱 봤는데 진짜 움프 막 사람들이 움프 써라 딱 한 명 있었거든? 다른 채팅들 존나 많았는데 그거 하나 보였어. 움프로 바꾸라고. 움프 딱 바꿔서 <laughs> 야 진짜 상대도 연막탄 수류탄 다 없고 제 그 저격총 쏘던데 총도 되게 꾸진 거 들고 있던데 막 진짜 웃겼는데 그때. 왼쪽과 오른쪽. 평지 오른쪽보다 왼쪽에 약간 경사진 길이 안 맞기에 더 좋다고 생각했을까? 이때 아무 생각 없었어요. <laughs> 아, 이런 거 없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계속 쏘다가 내가 나중에 왼쪽으로 나가는데 실은 아무 생각 없었어. <laughs> 그냥 아, 뒤에 자기장이 오는구나. 그냥 앞으로 가야지. <laughs> 그냥 앞으로 가서 저 새끼 쏴버려야지.
이게 영화였으면 크레딧에 special thanks to 따이준 길동센세 자동쿤 딩맘 올려야 된다 리을 이응 루다가.
맞아.
움프 충신 다시 보기로 찾아서 치킨 하나 드리자.
영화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저분 진짜 영화 시나리오 하나 써도 될 것 같아. <laughs> 생각보다 되게 의미 없는 행동들이 많았어. 그래, 저 왼쪽으로 나간 건 그냥 나간 거예요. <laughs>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왼쪽으로 나가서 저 새끼 쏴야지 이 생각으로 나간 거고, 맨 처음에 여기로 떨어진 이유도 물 먹다 와서 그냥 떨어진 거고. <laughs> 진짜 웃겼는데. 야, 이러고서 먼저 나와서 상대가 왼쪽으로 나올지 오른쪽으로 나올지 대비하는 연두쿤.
그래서 행복해. 그래 쑥쑥단도 행복해.
행복해. 맞아. 에임을 중앙에 둔 채 언제든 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야, 이거 GIF로 땄어. 야, 진짜 잘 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special thanks to 하고 쑥쑥단들 쓰고 저 콩등 쉬키 박제해버리자.
와, 역대급이다. 야, 내 맞아. <laughs> 야, 근데 에임이 진짜 좋았다. 내가 쏜 에임들 중에 역대급이야. 어떻게 저렇게 쏠 수 있지?
아니 근데 강사님들만 보면 완전 대치동 1 사강사급인데 왜 연두는 N10수를 한 걸까?
<laughs> 왜 그런 애들 있잖아요. 진짜 막 돈 다 들여갖고 1등급 뭐 이런 거 과외 선생님 다 데리고 와도 안 되는 친구. 그래도 결국엔 만든 거지. 나 같은 애들이 이제 나중에 그 수능 1등 뭐 완성해갖고 해서 막 제가 옛날에 9등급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몇 수를 해갖고 드디어 서울대 가게 됐어요. 이러면서 막 이제 감동 실화 이런 거 막 이제 인터뷰하고 막 그 팜플렛 달리고 이제 막 그러는 거죠. <laughs> <laughs> 와, 진짜.
인간에게 신이 권능을 요구하시면 무리죠. 대치동 강사도 휴먼이야 휴먼.
휴먼이야, 휴먼. 예. 아무튼 행복했다. 짠. 한 번 더 보자. 소리는 끌게요. 소리 지르는 게 너무 시끄러워갖고.
이걸로 길동님 주가 상승 매일같이 상한가를 치겠군.
예.
기적의 센세.
맞아. 기적의 길동 센세. 맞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laughs> 잠깐만. 야, 소리 이렇게 줄였는데도 막. 야.
연두 1등 했네. 그럼 이제 배그 겜 삭제하자.
아, 싫어. 또 할 거야. 야, 지금 이만큼인데도 소리가 저렇게 나는 거면 얼마나 시끄럽겠는 거야? <laughs> 엄마 미안해. 엄마. 와. 볼륨 무엇?
2등 아니거든. 봤냐, 봤냐, 야, 봤잖아, 야 물결표, 야 물결표, 어허허허헝 어허허허헝.
와, 구와. 아, 나 이거 후기 보고 또 울 것 같은데 안 볼래요. 후기는 너네 나 이거. 아, 이거 보면 또 눈물 날 것 같아.
근데 움프 진짜 잘 쏘긴 했다.
안 볼래, 안 볼래.
그래서 누가 한 거야?
맞아! 이거나 보면서 행복하게 웃을래.
막두. 세컨.
울지 않고 이거만 보면서 흐뭇하게. 아, 너무 흐뭇해. 이거 한 반복 재생 한 100번 봐야겠어.